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딸을 팔아먹으려는 듯한 예비장모의 행동에 파혼을 했다는 남자분의 사연인데요. 후에 장모가 전화를 했지만 단호하게 NO 했다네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때는 이 년 전 삼 년째 만나던 한 살 연하의 여자친구가 있었습니다. 당시에 저는 대학원을 졸업하고 다소 늦은 나이에 일 년째 직장을 다니고 있었고 여자친구 역시 삼 년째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어느 날 주말에 결혼식을 다녀온 여자친구가 저희 아버지 정년을 물어보더군요. 정년이 이 년여 남았다고 얘기를 해주었고 여자친구는 저희 아버지 정년이 지나기 전에 결혼하자 했습니다. 저는 이 얘기를 부모님께 전했고 부모님은 여자친구가 기특하다며 결혼을 추진해보라 하셨어요. 저는 모아둔 돈이 삼천만 원, 여자친구는 이천만 원, 합쳐서 오천만 원밖에 없었지만 대출받아 시작해서 최대한 빨리 갚을 생각으로 그렇게 저희는 결혼을 준비했습니다. 집을 제외한 결혼식장 예약부터 신혼여행 스드메 그리고 예물까지 빈틈없게 진행이 되고 있었죠. 그렇게 결혼을 준비를 하던 어느 날 여자친구 어머니께서 맥주 한잔 하자며 저를 호출하셨습니다. 저와 여자친구 그리고 여자친구 어머니 셋이서 결혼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시간은 흘러갔죠. 그러던 중 여자친구 어머니는 저희 집의 지원 금액에 대해 물어보셨고 저는 저희 집의 경제 상황을 고려해서 확실치는 않지만 아마 일억 정도는 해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갚아나갈 생각인지 결혼에 대해 제가 가지고 있던 계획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그러나 여자친구 어머니께서는 고작 일억 가지고 서울에 어떻게 사느냐? 라면서 그동안 돈 안 모으고 뭐 했냐며 꾸지람을 하시더라고요. 평소에는 싹싹하고 밝다며 좋아해 주시던 여자친구 어머니였는데 그때 저를 바라보시던 그 눈빛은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사람이 사람을 경멸할 때의 눈빛 아시나요? 얼굴이 달아오르는 것은 물론이고 정말 창피하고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그때의 맥주는 저의 달아오른 얼굴을 숨기기에 적절했네요. 아마 이 감정은 겪어보지 못한 분들은 모르실 겁니다. 저는 늘 그래왔던 것처럼 방실방실 웃으며 어머니, 제가 잘할게요. 제가 땡땡이 행복하게 해줄게요. 저 아시잖아요. 라며 넉살을 부렸죠. 그랬는데 어머니 하시는 말씀은 내 딸이 널 좋아하니까 허락하지만 내 마음은 아직도 불만스러워 라고 하셨고 그렇게 그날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날 집으로 돌아와 저는 아버지께 지원을 얼마나 해주실 수 있냐고 슬쩍 떠봤어요.
다음날 제 통장에 팔천만 원이 입금되어서 숨통이 조금이나마 트이는 느낌이었습니다. 일주일 후 화창한 오후에 저희 가족과 여자친구 가족이 모인 상견례 자리가 있었습니다. 이런저런 얘기가 오가다가 막바지에 여자친구 어머니께서 대뜸 저희 부모님께 물어보시더군요. 얘네들 결혼하는데 혹시 경제적 지원은 생각하셨는지요? 저는 이게 무슨 말씀인가 했습니다. 분명 일주일 전에 얘기했던 내용인데 여자친구 어머니께서는 아마도 저희 부모님을 직접적으로 떠보려 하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어색한 분위기가 될까 싶어서 부랴부랴 여자친구와 사전에 얘기했던 대로 저희 집에서 지원해준 금액과 저희 둘이 모아둔 돈의 대출을 받아 빌라 전세로 들어갈 예정이다 라고 말씀드리려 했습니다. 이 부분은 여자친구 어머니도 이미 알고 계셨던 부분이에요. 여자친구 어머니는 어른들 얘기하는데 자네는 끼어드는 것 아니네 라고 제 말을 가로막으셨습니다. 저는 멋쩍은 웃음으로 네, 죄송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하려던 말을 저희 어머니가 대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다소 무거운 분위기로 저희 상견례는 끝이 났어요. 그날 저녁 친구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여자친구는 우리 결혼 다시 생각해보자. 우리가 너무 서두른 것 같아. 주변 언니들이 결혼은 현실이래. 미안해 오빠. 불과 상견례를 마친 지 이십사 시간, 아니 열두 시간도 지나지 않았는데 이게 무슨 소리인가 싶었습니다. 저는 여자친구를 온갖 방법으로 설득했지만 결국 돌아오는 말은 제가 원하는 바와는 달랐습니다. 여자친구가 말하길 우리 엄마가 상견례 끝나고 우셨어. 내 딸 가치가 고작 팔천밖에 안 되냐고. 그래서 나도 결혼을 다시 생각하게 되더라. 그 말을 듣고 저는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느낌이었습니다. 직장 생활을 저보다 더 오래 한 여자친구보다 제가 모은 돈이 많았고 비록 많은 돈은 아니지만 저희 집에서만 팔천만 원을 지원해 주시는데 이게 뭐하는 짓인지 싶었습니다. 마지막 결심을 한 저는 만약 우리 지금 결혼 못하면 이제 너랑은 볼 일 없을 것 같아. 내일까지 답 줘. 나도 우리 부모님께 말씀드려야 하니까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다음날 여자친구에게 온 카톡은 우리 이제 그만해야 할 것 같아. 저는 답장에 응 그래 행복해라 이렇게 적었습니다. 저희가 만난 삼 년 결혼을 앞두었던 저희는 그렇게 단 두 줄의 문자로 헤어지게 되었어요. 물론 그 이후에 여자친구가 울며불며 매달리긴 했지만 이미 정나미가 떨어져서 아무 감정이 들지 않더군요. 여자친구 어머니도 저한테 전화를 해서 다시 결혼을 진행해보라 하셨지만 저는 짧고 단호하게 노 했습니다.
참 사람 인연 어렵더라고요. 그 이후에 결혼을 포기하고 혼자 즐기며 사니까 솔직히 행복합니다. 가끔 결혼한 친구들의 행복한 소식에 가슴 한켠이 씁쓸하지만 지금의 나와 지금의 내 생활이 저는 참 좋습니다. 혹시 미혼인 분들이 계시다면 저처럼 불행한 일 겪지 마시고 모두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연 속 여자분은 과연 얼마에 팔렸을지 궁금하네요. 엄마가 딸의 인생을 나쁘게 몰아가는 것 같아 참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쓰니님, 행복하시면 됐네요. 좋은 인연 또 만날 겁니다.